저도 뭐 연하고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근데 먹어보니까 뭐 뼈도 오도록 잘 씹히고 육질도 좋고 그래서 고소하고 맛있네.
이미 여름 전어의 맛을 아는 사람들은 가을 전어보다 여름 전어를 더 찾는다는데,
육질이 살아있어요. 음. 배가 부드럽고 연해가지고 씹으면 씹을수록 맛이 고소하고 좋습니다. 여름에는.
사천 바다에서 난 여름 전어 맛을 제대로 탐하기 위해 다음날 새벽 세 시 전어 잡기에 나섰습니다. 전어야, 니 꼼짝 말고 기다려라. 우리가 간대. 사천 전어가 유명한 이유는 전어가 가장 먼저 잡히는 곳이라기 때문인데요. 캄캄한 어둠을 뚫으며 풍어를 꿈꾸는 어부들. 하하, 오늘 수확이 기대된다, 기대돼. 이것이 바로 은빛 찬란한 전어의 자태다. 여름 전어라고 얕보지 마라.
어우, 많이 잡히네요.
살이 통통하게 올랐죠.
이게 아주 맛이 있는 사천전어, 사천전어.
전어는 맛이 좋아 돈을 아끼지 않고 사 먹었다고 해서 돈 전자에 돈어, 경상도 방언으로 전애라고 불립니다. 수심 삼십 미터 아래에서 서식하는 여름 전어가 맛이 좋은 비결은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까지 적당히 자란 것과 사천만 안에도 비밀이 있다고 하는데요.
여름 전어가 그렇게 맛있어요, 선생님?
맛있죠. 사천만 여기 전어는 조류에, 조류가 빠르기 때문에 조류에 의해서 이동성이 많기 때문에 아주 고기가 탄력성이 있어가지고 맛있어, 더 맛있어요.
드디어 동이 트고 만선의 기쁨을 안고 돌아가는 길, 기세 등등하게 항구로 들어섭니다. 팔딱팔딱 뛰는 싱싱한 전어.
아, 오 킬로그램 안 되겠네.
지체할 시간 없이 몸무게 측정한 후 우사인 볼트처럼 달리기를 시작하는데요. 대체 어딜 가시나요? 같이 가요, 같이 가!
응? 수조로?
에, 에, 아니, 여기는? 아니, 기껏 수족관에 오려고 그렇게 달린 거예요?
사장님, 근데 왜, 달- 왜 달리시는 거예요?
빨리 살으라고 빨리 그래도 빨리 와야지 빨리 좀 안 주 괜찮잖아 이제.
이 전어는 이렇게 수족관에 들어오면은 얼마 정도 사- 사는 거예요?
예. 하루 보시면 됩니다. 하루.
하루요?
다음 날 되면은 좀 살아 있는 것도 있는데 거의 뭐 하루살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루.
아니, 그런데 항구 앞에서 떠나지 못하고 서성이는 사람들 뭐 하시는 겁니까?
그래갖고 사다 먹으려고 꼴짝 계곡에서.
근데 저는 원래 가을에 먹는 거 아니에요.
가을에만 먹는 줄 알았더니 어젯밤에 먹어보니까 요새 전어가 맛있더라고요.
사천으로 여행 온 관광객들은 대포항 전어 맛을 익히 알고 있어 수확하고 돌아온 배에서 직거래로 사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미 소문이 다 났군요.
당일 바다에서 잡아온 자연산 전어로 회를 떠서 먹으면 싱싱함 그 자체. 전어회 한 접시에 입안에서 사천 바다가 흐릅니다.
멸치 먹으니까 몸이 튼튼해진 것 같아요.
멸치 맛이 나면서 아주 맛있어요. 사천 여름 전어 짱!
게다가 젓가락 공세를 받고 있는 전어 회무침까지 체면 불구하고 입 크게 벌리게 하는 맛입니다.
네, 회무침은 새콤달콤 고소 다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좋아요.
전어회와 갖은 채소 듬뿍 넣고 새콤달콤한 양념장에 묻힌 전어 회무침은 보기만 해도 침샘을 자극하는데요. 여름철 별미 중에서도 똑 떨어진 입맛을 다시 업시키기에 으뜸인 전어회 무침. 일 년 동안 전어를 기다렸던 한을 회무침 한 그릇으로 푸는데요. 입안 가득 느껴지는 맛 한마디로 끝내줍니다.
이야, 너무 좋네요. 그냥.
회무침을 맛보는 이 순간 쌓였던 피로도 싹 사라지는.
이야, 살아있는 맛 그대로. 아, 보니까 너무 들어오는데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제 회를 먹는다는 그 자체도 좋고요. 너무너무 좋아요. 어떻게 말할 수 없게끔 너무 좋습니다.
여름 전어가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여름 전어 이렇게 맛있는지 아셨어요?
몰랐어요. 오늘 처음이에요.